우리의 영혼을 회복시킬 수 있는 유일한 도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뿐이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강하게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강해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복음밖에 없습니다. 또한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시선으로 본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원리이죠. 약한데 어떻게 우리가 이와 같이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시선으로는 이해하지 못하는 영역입니다. 지금 우리는 복음으로 다시 뿌리를 내리고 복음의 회복을 위하여 외쳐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약함을 채워주는 것도 복음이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도 복음입니다. 처음부터 나중되는 것도 복음이며 우리의 전부가 되어야 하는 것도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복음 중심적인 삶이라면 우리는 절대로 약할 수 없습니다. 능욕, 궁핍, 박해, 곤고, 오히려 이를 기뻐함으로 이겨낼 수 있겠죠. 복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면 이러한 것들은 우리에게 절대로 장애물이 되지 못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나는 정말 복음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복음 안에서 신앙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또 그렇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냥 우리의 입술로만 복음을 회복하고 또 나의 영을 채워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하루는 다시 한번 복음으로 우리들의 영혼을 깨어보시길 소망합니다. 복음으로 힘을 얻으십시오. 복음으로 다시 일어나실 수 있습니다. 복음으로 회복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복음을 믿는 우리들을 절대로 약하지 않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시 복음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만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다시 복음 앞에 바로 서기를 결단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기를 기도하오니 복음으로 모든 삶의 문제들을 풀어나가게 하여 주시고 또 오늘도 복음 앞에 순종하는 귀한 모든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귀한 복음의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들려주심에 감사드리며 지금도 우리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